성질 하나가 들어갈 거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, 이게 문제 풀 때 중학교 이 학년 과정, 닮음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. 어, 문제에서 뭐 A, B, C, D, E가 있다고 할 때 어, A, B에서 그은 접선하고 P에서 그은 접선이 한 C하고 D에서 만난다고 합니다. 이때 씨에이 길이는 삼, 디비의 길이는 칠이라고 할 때 피큐 길이를 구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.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팔 점대 이상으로 설정해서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필요한 성질이 몇 가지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그 원과 접선의 성, 음, <clears throat> 원과 접선 성질에서 원이 있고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을 그릴 때 이 접선의 길이가 똑같다는 성질 하나가 들어갈 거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, 이게 문제 풀 때 중학교 이 학년 과정, 닮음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. 어, 문제에서 뭐 A, B, C, D, E가 있다고 할 때 어, 이쪽 길이비가 똑같다고 하면은 왼쪽하고 오른쪽 길이비가 똑같다고 하면은 에이디하고 에이이의 길이비야 디비하고 뭐 이씨의 길이비가 똑같다고 하면은 뭐 이 삼각형 두 개가 뭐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될 테고 당연히 여기도 평행하게 나오, 어, 평행하게 나오게 됩니다. 일단 문제에서 닮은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니까 이런 내용 알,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문제 나와 있는 그림을 그려놓고 이제 시간 잡아놓고 문제풀이 진행하겠습니다. 예, 삼 분 잡고 시, 예, 문제풀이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문제에서 일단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원까지 접선의 길이니까 어, 씨에이 길이와 씨피 길이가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고, 마찬가지 D에서 B까지 거리랑 D에서 P까지 거리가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주어진 길이가 각각 삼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문제에서 바로 요 길이를 물어봤는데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문제를 풀어봤던 친구들은 요런 그림에서 닮음을 이용해서 아마 바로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문제풀이 과정에서 이제 이게 평행하다, 평행하다는 내용이라든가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추가로 일단 이 두 개가 닮음인 걸 일단 설명해 놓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문제에서 에이비가 지름이기 때문에 어, 지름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여기하고 이 씨에이하고 에이비는 수직이 될 거고, 마찬가지 디비하고 에이비도 수직이, 수직이 됩니다. 따라서 에이씨하고 디비의 길이는 평행하게 나, 평행선이라는 게 나올 수 있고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쪽 큐씨에이랑 큐비디가 큐씨에이랑 삼각형 큐비디가 닮음이고 닮은 비는 각각 삼 대 칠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주어진 문제에서 씨큐하고 큐비의, 음, 씨큐하고 큐비의 길이비도 삼 대 칠인 걸 알 수 있고, 문제에서 씨피하고 피디의 길이비도, 음, 피디의 길이비도 삼 대 칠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큐피가, 어, 큐피와, 음, 비디가 평행한 걸 확인할 수 있고, 따라서 씨큐피와 씨비디가 닮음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음, 닮음인 걸 확인하면은 닮은비하고 바-, 바로 길이비 이용해서 x값 구할 수 있고요. 일단 삼 대 x는 십 대 칠 해서, 어, 씨피 대, 어, 피큐는 씨디 대 디비 해서 삼 대 x는 십 대 칠, x는 뭐 십분의 이십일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. 문제 풀이 과정이 생각보다 뭐 서술형 스타일로 닮음인 걸 증명하기 위해서는 약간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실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학년 과정이 연, 연산이 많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모양 보고 바로 비례식 만들어서 문제 풀 수 있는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. 출제하고 난이도 확인해 보면은 출제율 같은 경우는 그림 자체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 그림입니다. 난이도 같은 경우, 경우도 이게 객관식 문제인 경우는 난이도가 상당히 낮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서술형 같은 경우는 닮음인 것, 닮음이한 부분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약간 아이들이 실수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다소 높게 잡았습니다. 실제 중학교 팔 점대 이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요 길이를 물어보는 문제보다는 지름을 물어보는 문제가 훨씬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추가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한다거나 사각형 넓이 구하, 구한다거나 해가지고 이 문제보다 출제율이 높은 문제들에 대해, 들에 대해서 추가 문제를 제, 어, 준 다음에 풀 수 있도록 지도할 예정입니다.
정영문 선생님, 음, 네, 중삼 문제 네, 잘 하셨고요. 어, 뭐 여러 가지 뭐 문제 없이 잘 하셨는데 이제 한 가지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은 이제 뭐 어, 어떤 닮음에 대한 어떤 얘기를 이제 두 번이나 하셨는데 그 닮음이 이제 뭐 그래서 뭐 에이에이 닮음이다, 뭐 에스에이에서 닮음이다, 뭐 그 정도는 조금 이렇게 한번 표기를 해주셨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.